네, 강프로입니다. 자, 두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 제가 최근에 원전 관련된 종목군들의 영상을 계속해서 올려드리고 있죠. 그 이유는 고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어, 지금 두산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우리 기술로 연결이 됐고요. 그리고 나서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같이 연결이 됐어요. 자, 이 구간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한 가지 내용입니다. 무슨 내용이냐? 주식시장은 미래 가치를 먼저 가격이 먼저 뜨면서 반영을 한다. 우리가 가격적인 이해가 되었을 때 꾸준하게 강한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 내 계좌의 상황을 만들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원전 관련돼서 호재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자, 실제 어, 이천삼십 년도가 넘어가면 지금 어, 대구 군위 쪽에서 어, 내륙 에스엠알 어, 시작을 했죠. 그쵸? 자, 어, 차세대 원전 에스엠알 대구서 국내 첫 추진. 자, 뭐 정치적인 뭐 성향이나 그런 것 때문에 조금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주식을 할 때는 그냥 돈 되는 쪽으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전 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른 거 다 볼 필요 없습니다. 이것만 보시면 돼요. 자, 홍준표 대구시장은 최근 한 포럼에서 어, 오조 원이 들어가는 소형 모듈 원자로 에스엠알이죠. 어, 한수원과 민간기업에서 추진하는 것으로 대구시는 돈 한 푼 안 든다. 그걸 해놓으면 군위 지역에 첨단 기업이 몰려올 수밖에 없다고 강조했다. 이거는 대구시장 입장에서 이야기를 한 겁니다. 제가 미국에서 지금 어떤 변화가 있는지 간단하게 이야기 드릴게요. 자, 지, 지금 진행되고 있는 에이아이 혁명, 그쵸? 어, 일론 머스크가 나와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인류에서 가장 부족한 건 에이아이 반도체다. 지피유죠. 두 번째 부족한 건 변압기다. 세 번째 부족한 건 전기입니다. 자, 근데 과거처럼 뭐 엘엔지 방식이나 뭐 화석연료를 때우면서 전기 생산하는 그런 방식으로는 안 됩니다. 그쵸? 자, 지금은 어, 무탄소 에너지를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답이 원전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 굳이 하나 더 하자면 수소예요. 그쵸? 그리고 실제 에스엠알 방식을 주도해 가는 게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입니다. 뉴스케일 파워의 주가도 굉장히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그런 상황에서 두산이 삼월 달부터 강세를 보였고요. 두 번째 종목을 보면 우리기술입니다. 그쵸? 삼월 달에 동일하게 강세를 보였지만 매물 소화를 하는 그런 과정에서 사월 달에는 그쵸? 우리기술은 시세가 많이 쳐졌고, 여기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에도요. 그쵸? 여기서 사월 달까지는 그렇게 썩 좋은 움직임은 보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일이 벌어졌죠? 두산이 먼저 치고 달렸죠. 그런 과정에서 두산에너빌리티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물론 에스엠알 관련된 좋은 내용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어요. 호재거리들이 계속 생산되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근데 주가가 버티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가가 먼저 반영된다는 이야기를 제가 반드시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어떤 재료를 분석하고 이렇게 될 겁니다, 저렇게 될 겁니다 하는 게 모두 예상치밖에 되지 않죠. 근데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가격적인 요인은 우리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쵸? 선행지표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이 하나 있어요.
싸게 못 산다는 거. 그쵸? 근데 싸게 사는 게 좋죠. 그런데 싸게 살라 그러면 뭘 해야 돼요? 내가 맞추지 않으면 장기간 비자발적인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예를 들어서 고가의 에코프로를 물린 사람들, 그쵸? 또는 에코프로가 이제 싸다고 매수하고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지금 짜증이 나겠습니까? 그쵸? 그래서 주가는 절대로 저가 공략을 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러면 순서를 한번 볼게요. 두산이 움직이기 시작했고 우리 기술이 따라 붙었고 그리고 나서 두산 에너빌리티가 갔다. 근데 이쪽에서 우리 기술이 추가적으로 시세를 내기 위해서, 두산이 추가적으로 시세를 내기 위해서는 이 중에서 가장 사이즈가 큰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가 버텨주지 못한다면 어려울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 종목은 하나로 봐야 됩니다. 하지만 순서를 봤을 때, 그쵸? 두산 에너빌리티를 지금 저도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두산이 추가적으로 강세를 먼저 보이는 상황까지 봤기 때문에 다음 연결되는 건 우리 기술, 그 다음 연결되는 건 그쵸? 두산 에너빌리티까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런 순서까지 어떤 식으로 돌아가는지 상황을 보고 내가 체크할 수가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이 내용을 이해했을 때 어느 정도까지 우리가 매매를 진행할 수 있는지 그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제 계좌에서 매매가 이뤄지고 실제 성과를 낸 내용을 가지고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조회를 누르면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이다라는 걸 제가 보여드리는 거고, 자, 이 내용 보시면 일월 일일부터 유월 구일까지 주가 등락률은 사백 퍼센트가 넘죠. 네 배가 넘어갑니다. 이렇게 제가, 어, 높은 수익을 낼 수 있었던 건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제가 올라가는 종목들을 먼저 선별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한 가지 내용은 반드시 지켜야 돼요. 싸게 살라고 노력하지 않았다는 점. 그렇죠? 그렇게 해야 일월 일일부터 유월 구일 한 오 개월 조금 지난 거죠. 사백 퍼센트가 넘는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다는 점 반드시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조회 눌러서 제가 계속해서 보여드릴게요. 그쵸? 조작이 불가능한 화면을 보여드리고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떻게 매매를 했길래 이런 정도의 수익이 나오는지 그 내용부터 한번 볼게요. 제가 간단하게 딱 세 종목만 보겠습니다. 자, 제가 전체적으로 계좌에 대한 그런 부분을 다 오픈을 했기 때문에 어떤 상황을 만드셨, 그 어떤 상황을 만들었는지 그 종목군들만 보더라도 이해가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서 보세요. 어, 최근에 제가 전기 관련된 이야기를 드렸죠. 재룡산업 한번 보겠습니다. 자, 재룡산업 같은 경우에도 그쵸? 여기다가 어, 비밀번호 치고 정확하게 제가, 어, 매매한 타점이 나오죠. 오월 초에 고가 돌파한 구간에 제가 매수했고, 그리고 딱 삼 거래일 걸렸죠. 이 주 안 걸렸습니다. 어떻게 됐죠? 삼십사 퍼센트. 자, 이런 상황을 내가 만들어갈 수 있다는 겁니다. 주식시장은 이렇게 미래 가치를 가격이 먼저 반영하는 부분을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해도 단기간에 고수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를 하고 다시 재매수 구간을 기다렸지만 반등이 나오지 않아서 매수를 안 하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지금 원전 이야기를 드리고 있으니까 우리 기술 한번 보겠습니다. 자, 내용 보세요. 정확하게 제가 돌파한 구간에 공략했고요. 그리고 이 주 안 걸렸죠? 그쵸? 이십삼 점 육오 퍼센트 이런 정도의 상황을 꾸준하게 만들어 갈 수 있다. 이런 상황에 대한 내용을 내가 만들 수 없다면 주식시장에서 내가 끌려다닐 수밖에 없다는 점, 이 부분 반드시 기억을 하시고요. 자, 한 종목만 보겠습니다. 요번에 반도체입니다. 자, 내용 어때요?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정확하게 십사 점 구, 이십육 퍼센트 밑에 내려보면 삼월 달까지도 이십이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런 정도의 수익을 꾸준하게 만들고 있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이 상황에 대해서 내가 이해하고 판단하려면 돌파 구간을 어떤 관점에 의해서 만드는지를 내가 이해하는 게 중요하다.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한 부분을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모두, 그쵸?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는 내용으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 같이 공부해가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제가 유월 칠일, 그쵸? 정확하게 나와 있죠. 두산에너빌리티. 자, 이런 상황이 왜 벌어질까요? 그쵸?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이유는 올라가는 부분을 확인하고 매매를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쭉 올려보더라도 어때요? 유월 오일 디아이, 피에스케이 홀딩스, 두산에너빌리티, 두산에너빌리티 계속 강조를 드리죠. 그래서 제가 어떤 식으로 공략을 했는지 보면, 자, 내용 한번 보세요. 돌파한 구간에서 매매가 이루어졌다는 점이 중요하고요. 자, 보시면 두산에너빌리티 보세요. 돌파한 구간에 매매를 하고 떨어졌죠. 그리고 또 매수를 하죠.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 이렇게 여유를 부리면서 할 수 있는 이유는 원전 관련주를 매매를 할 때 두산부터 시작을 해서 제가 꾸준하게 매수를 이어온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을 봤다면 이런 식으로 매매를 못합니다. 자, 보세요. 두산 십사 점 칠 퍼센트, 그리고 금요일날 상한가 간 종목 있죠. 태성입니다. 자, 이 주 안 걸렸죠. 몇 프로? 십일 퍼센트 수익 내고 내가 판 것보다 올라갔을 때 매수, 금요일날 상한가. 이런 정도의 상황을 내가 꾸준하게 만들 수 있어야 된다. 내가 가격적인 내용에 대해서 내가 이해를 잘 못하겠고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소통방에 와서 배우시면 되고, 소통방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입장 가능하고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모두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가격 외적인 다른 부분 저는 보지 않습니다. 물론 재료가 어떤 부분이 있는지, 어떤 테마인지, 어떤 테마에 대한 움직임을 내가 봐야 되는지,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여기 유월 칠일 날 상황을 보면 시장은 반도체 바이오 강세, 이차전지 강세를 보이지만 확인이 필요하다. 싸게 사지만 싸게 사지만 않으면 종목별로 적절한 구간을 잡을 수 있다. 그쵸? 정확하게 말씀드리죠. 두산에너빌리티는 계속 추적해야 된다고. 자, 그러면 제가 두산을 이야기를 드리면서 두산에너빌리티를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는 게, 두산에너빌리티가 원래 변동성이 더 큽니다. 그러면 두산부터 시작해서 보세요. 십사 퍼센트, 그쵸? 십사 퍼센트 수익 났죠. 정확하게.
그리고 우리기술 이십삼 퍼센트, 그쵸? 그리고 나서 그 다음이 두산에너빌리티 쪽으로 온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움직이기 위해서 뭘, 어떤 부분이 선행돼야 돼요? 두산 쪽에서 시세가 유지되거나 올라가야 됩니다. 그럼 두산에너빌리티도 움직일 수 있는 거예요. 즉 앞에서 땡기고 뒤에서 미는 상황이 나와야 된다는 거죠. 근데 언제까지 올라간다고요? 실제 현실화되기 전까지. 그게 실적이든 아니면 어떤 뭐 어디서 공사하는데 뭐 삽을 뜨기 시작했다 이런 부분이 나오든 간에 실제 현실화 될 때까지입니다. 물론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상태라면 이런 내용들 없이도 주가 빠집니다. 그런데 요즘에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군들, 뭐 한미반도체나 그런 종목군들 보세요. 어떤 상황이 나오고 있는가. 두산을 포함해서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이쪽은요, 정말 열 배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재료를 가지고 있고요. 정부 측에서도 어, 밀 수밖에 없다. 왜? 외국에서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거든요. 실제 독일이 원전을 포기했다고는 하지만 프랑스에서 전기를 사다 쓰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그쵸? 근데 프랑스는 원전은 가동하고 있죠. 그러면 프랑스에서 전기를 사는 게 독일은 어떤 전기를 쓰고 있는 거예요? 원전을 쓰고 있는 겁니다. 대안이 없어요. 우리가 이 부분을 인정할 필요가 있다. 그런 부분을 이해를 했을 때 매매가 가능한 게 아니라 이건 뒤에 이해를 하더라도 가격이 올라가는 구간에서 내가 어떤 타점을 공략하는지 알아야 아까 전에 제가 보여드렸었던 대로 자, 여기 이런 계좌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딱 오 개월 조금 더 걸린 겁니다. 일월부터 유월 구일까지 사백 퍼센트 이상. 이런 정도의 상황을 꾸준하게 만들 수 있어야 되고, 그러려면 돌파 구간에 내가 공략을 해야 된다. 이 돌파 구간에 공략을 해야 됐을 때 보세요. 정확하게 삼성공조 십오 퍼센트 정도 상승세. 자, 그냥 제가 매매한 내용을 다 보여드리는 겁니다. 뭐 누구처럼 뭐 어디 뭐, 뭐 했다 뭐 했다 다 말만 하잖아요. 그런 말 안 합니다. 확인할 수 있는 내용을 갖고 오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자 보세요. 삼성공조 같은 경우에도 정확하게 돌파하는 구간을 공략했을 때 금요일 날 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세가 있었고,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반도체 쪽인데 어떻습니까? 사 점 팔 퍼센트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오 퍼센트 정도의 수익 구간을 만들어 놓고 내가 판 것보다 더 올라가고 있으니까 매수하는 구간을 잡아내죠. 그랬을 때 금요일날 육 점 칠 퍼센트의 강세를 보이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이런 부분을 어떤 식으로 공략을 해야 될지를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구독 또는 소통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입장 링크를 문자로 다 공유를 해드리고요. 무엇보다 이런 식으로 매매가 진행되는 어, 매매 전략을 제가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시킨다는 의미로 단기 보유 전략이라고 부릅니다. 그 단기 보유 전략을 어떤 식으로 매매를 진행하고 이끌어 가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을 여기 두산의 단기 보유 전략으로 내용 준비를 해놨고요. 무엇보다 이 주 안에 수익 전환시키지 못한다면 심리가 무너져서 주식시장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이 주 안에 전환이 안 됐다 그러면 최소한의 리스크를 지고 손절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그 내용에 대한 부분, 그리고 두산을 포함해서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원전 관련주들의 실시간 타점, 즉 단기 보유 전략을 이용한 실시간 타점을 제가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두산 또는 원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단기 보유 전략 그리고 실시간 타점을 문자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엇보다 제가 강조를 드리고 싶은 건 원전은 이제 시작입니다. 절대 그 부분을 잊지 마시고요. 무엇보다 내가 어느 정도 가격대에 매수를 해 가는지가 그게 진짜 중요하니까 철저하게 우리가 가격대를 보고 판단하는 습관을 기르고 익힙시다. 그리고 그런 부분을 어떻게 보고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제가 다 이해를 시켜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이십사 년도가 돼도 여전히 시장은 녹록지 못합니다. 이런 상황이 벌어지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수익이 나는 종목들의 구조는 변하지 않습니다. 즉 대시세 종목에 대한 구조는 변하지 않는다는 거고, 실제 제가 소통방에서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내용도 대시세 종목이나 시장 주도주를 공략하는 건 철저하게 가격 분석을 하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가격 분석 이후에는 이슈에 대한 파악, 그리고 이슈를 파악하고 나서는 다시 내가 얼마에 매수할지 그 타점에 대한 부분을 지속적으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어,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의 어떤 종목들이 강했냐 보면 반도체와 그리고 바이오입니다. 자, 실제 여기 보면요. 어, 에이치엘비에 제가 실제 매매한 내용을 어, 띄워놓고 보여드리고 있는데 일월 이십이일부터 매매를 시작해서 사 일 동안 삼십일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고요. 그리고 여전히 신고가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어보브 반도체, 이름을 보시다시피 반도체 종목이죠. 그리고 에이아이 반도체는 지속적으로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종목도 신고가를 먼저 달성한 이후에 제가 이십일 퍼센트의, 어, 단기간에 이십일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고 마감이 됐습니다. 다시 재공략을 준비하고 있고 이런 부분은 소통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코세스. 자, 코세스 같은 종목도 당연히 그쵸, 신고가 종목이고요. 그리고 반도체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영업일 기준에서 이틀 동안 대략 한 십오 퍼센트의 수익 마감이 됐습니다. 어, 내용을 한번 보시면 어떻습니까? 에이치엘비를 포함해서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십오 퍼센트 이런 식의 수익이 지속적으로 발생하고 있는데 이 세 종목 모두 다 신고가 종목이고 일월 달에 시장이 약세를 보이고 있는 구간에서도 강했었던 그런 종목입니다. 특징점이 하나 있는데 그 이슈에 앞서서 가격이 먼저 반영했다는 거죠. 그렇게 제가 가격을 먼저 보고 이슈에 대해서 파악하는 이유는 결과적으로는 큰 시세를 먹기 위한 사전 준비 작업입니다. 실제로 큰 시세를 먹기 위해서 사전 준비 작업을 했을 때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의 큰 수익을 내는 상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소통방에서 진행됐는지, 그쵸? 그 상황을 제가 이야기를 드린 건데 이런 상황도요, 당연히 신고가를 공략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쵸? 정부 주도의, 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 방안이 이월 달에 발표를 하고요. 그리고 이월 달에 발표된 내용을 토대로 주가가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미 움직인 내용이 있죠. 실제 이 내용은 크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 움직인 내용을 보면, 자, 기아차입니다. 실제로 십이월 달에 신고가를 만들어 놓고 정부에서 입김을 불어 넣으니까 순식간에 기아차를 포함해서 현대차 같은 거대 기업들의 주가가 이 주도 채 되지 않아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큰 시세를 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종목을 봐야 될까요? 이슈를 파악해야 되는 것도 맞지만 철저하게 가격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중요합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정책 방향이 있겠죠. 그 방향에 맞춰서 우리가 종목을 찾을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 답이 나왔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방향에 맞춰서 제이의 기아차를 찾는 게 지금은 중요하다. 근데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게 가자. 그랬을 때 앞서서 제가 보여드렸었던 내용인 여기, 어, 레인보우 로보틱스 백이십칠 퍼센트, 그리고 아이에스씨 구십팔 퍼센트, 그리고 한미반도체 구십칠 퍼센트와 같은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물론 시간에 대한 부분은 최소 이 주의 시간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최장 삼 개월 안에 끝내야 됩니다. 자, 기아차의 시세를 보셨던 것과 같이 이월 달에 정부 정책의 방향이 결정되고요. 바로 삼월 달이면 시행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거기에 맞춰서 당연히 종목을 찾아야 되고 제가 제이의 기아차를 찾아놨습니다. 제가 아까 전에 소통방에서 이야기를 드렸었던 내용 다 공개를 해드렸는데 그 내용처럼 종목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있는 제 전화번호로 대시세, 자, 대시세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정부 정책의 방향에 맞는 종목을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원하는 건 채널 성장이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요. 모든 분들이 정부 정책에 맞는 방향으로 매매를 이어가서 큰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